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남자 미스터쿡을 운영하고 있는 신상윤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 원팩 시스템으로 받아서 하는데, 솔직히 소비자들한테 <laughs> 전자레인지에다 데펴가지고 막 주고 그런 걸 제가 싫어하고, 제가 싫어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차피 요리에도 그냥 좀 관심이 있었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프랜차이즈 대신 이거로 하기 시작하게 됐죠. 보증금 포함해가지고 한 칠천 정도 들어갔어요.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뭐 어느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굳이 뭐 그렇게 크게 뭐 자격증 같은 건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 직접 개발했고요. 항상 하루에 한 번씩 육수를 끓여서 하기 때문에 닭볶음탕하고 연어 샐러드. 연어 샐러드 같은 경우는 타지에서도 많이 드시러 오세요. 네. 월 매출은 제가 이거 시작한 지 이제 육 개월쯤 넘은 거기 때문에 아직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안 나왔는데 한 월 매출 같은 경우 한 천, 천에서 천이백 그 정도 보고 있습니다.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신선한 재료 공급해가지고 열심히 그냥 요리하는 거죠. 요리에만 전념하면 항상 기도하거든요. 맛있게 드시길. <laughs> 연령대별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이 동네가 다 빌라촌이고 하다 보니까 연령대 잡기가 제일 힘들고, 맛이, 맛은 뭐 다 각자 개인 취향에 따라 다 틀리니까 또 지역적인 또 성향도 있고 하니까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그냥 망설임 없이 그냥 도전 한번 해보시는 게 저는 제일, 제일 부탁드리고 싶은 거죠. 뭐 굳이 뭐 그렇게 하나 둘 다 따지다 보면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냥 이거다 싶으면 그냥 도전 한번 해보시면, 아니 저한테 오셔도 돼요. 오셔가지고 <laughs> 여쭤보시, 뭐 물어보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. 처음 하고 똑같이 똑같은 마음으로 그 요리를 하는데 지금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열심히 할 겁니다. 열심히 하고, 그리고 가장 신선한 재료로 제일 맛있게 요리해 드릴 <laughs> 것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